자, 그 다음에 또 풀어주기만 할 것이 아니고 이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많이 나온다고 그랬죠. 그럼 얘를 싹 청소해주는 항산화제를 먹어주면서 해야 되는데, 대표적인 항산화제는 시스테인, 메티오닌, 타우린, 실리마린, 비타민 C, 비타민 E 이런 걸 먹어주면서 해야 돼요. 자, 그래서 이제 활성산소를 다 청소해주고 물에 녹는 수용성 독소를 끌고 가려면 포승줄 역할을 해주는 영양소가 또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. 포함 영양소. 이미 밝혀졌어요. 글루타치온, 아미노산, 글루쿠론산, 아세틸기, 메틸기, 황 이런 걸 먹어주면서 하면은 포승줄로 딱 묶여가지고 질질질 끌어다가 땀으로, 소변으로, 대변으로 또 버려주는 데 필요한 영양소들을 잘 먹으면서 해주면 드디어 나를 괴롭히던 그 질병의 원인 독소가 싹 청소가 되면서 놀랍게 그 질병들이 치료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어떤 한 가지 식품 속에 다 들어있지는 않습니다.